우리 맥랩님의 얼굴에다가 이렇게 삼겹살 먹는 이 컨셉으로 해서 한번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고심을 많이 하고 또 좀 많이 해서.
안녕하세요. 오늘은 청담동의 명품 거리의 한쪽인데 슈퍼리치맨 왜 왔냐? 여러분 스트릿 패션 아시나요? 수프림이라든지 오프화이트라든지 이런 명품 계열에 오른 옷들이 다 스트릿 패션이라고 합니다. 그런데요, 한국을 대표하는 스트릿 패션 드디어 나타났다고 합니다. 놀라지 마세요. 재작년에 48억 정도의 매출을 했는데 바로 직전에 2019년에 매출액이 500억, 500억이 된 브랜드가 있습니다. 아크메드라비를 여러분 앞에 소개합니다. 그런데 제가 사실 패션을 몰라요. 그래서 오늘은 특별 게스트를 모셨어요. 맥너겟 TV의 맥랩 래퍼를 오늘 special guest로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맥모닝 안녕하세요. 맥랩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딱 봐도 완전 너무 차이가 나지 않습니까?
아하하.
<laughs> 근데 아크메드라비 브랜드 아세요?
제일 좋아하는 브랜드예요. 한국을 대표하는 국가대표 스트릿 브랜드라. 아, 네, 국가대표입니다.
국가대표. 패션에 대해서 또 직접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굉장히 신뢰가 가는데 맥랩님이 한번 좀 쭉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그러면 또 들어가시는 걸로 한번.
네. 이거 분위기가 좀 달라요.
네, 그러니까 확실히
이런 것들도 다 보면 아크메드라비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게 사실 프랑스어잖아요.
아, 그래요?
네, 인생의 정점.
오, 그러면 이게 정점이에요? 이게 정점이에요? 뭐가 정점이에요, 이게?
뭐가 정점이죠? 여기? 아크메? 아크메?
<laughs>
네, 인생의 정점.
아크메라는 단어가 이제 정점이라는 거고요. 이제 la vie가 이제 인생의 정점입니다.
아, 그죠. 예, 외국어는 이제 주어가 뒤로 이렇게 하니까 SLV.
맞습니다.
예.
근데 이거 누구세요?
아, 저희 아크메드라비 운영하고 있는 그 공동대표 구재모 구진모라고 합니다.
그지 뭐.
아유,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 외국에 슈퍼리치들 좀 있는데 이 브랜드를 사러 온다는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아,
진짜 깜짝 놀랐어요. 제가 거짓말하지 마라. 한국의 스트리트 브랜드 뭐 어때 패션 뭐 이렇게 뭐 하는데 얼마 되냐. 그래서 제가 한번 봤어. 슈퍼리치들은 보통 비싼 거 사잖아요. 근데 가격들 보니까 10만 9천 원이에요. 후드티 10만 9천 원이면 솔직히 슈퍼리치들이 뭐 그냥 더 비싼 거 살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아니래요. 한국으로 날아와서 사서 간다 그러더라고요.
아, 그죠, 그죠, 그죠.
네. 제가 이제 그 경제신문 기자니까 숫자는 제가 좀 밝아요. 네. 2017년에 아크메드라비의 매출액이 얼마 정도 되는지 아세요?
2017년에 아크메드라비가 있었나요? <laughs>
<laughs> 2017년도 매출액은 10억대 미만, 8년에는 48억 정도. 2019년에는 무려 매출액이 500억.
어우.
작년 매출액의 80%, 그러니까 무려 400억을 해외 슈퍼리치들이 다 사갔다는 거예요. 아니, 슈퍼리치들이 왜 이걸 이렇게 사가는 거예요? 왜 좋아하는 거예요?
제 생각으로는 지금 스트리트 좀 유명한 뭐 슈프림이 있고 베이프가 있거든요.
네.
근데 그 친구들은 세련됨이나 럭셔리함은 없어요, 사실.
네.
근데 이거는 조금 다르거든요. 왜냐면 이거 후드티도 이런 거부터 여기 이렇게 로고랑 이렇게 뭐 옆에 이렇게 아니면 또 뒤에 또 뒤에 이렇게 있고 브랜드가 들어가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앞, 뒤 측면 다 박아놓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거를 예, 누가 봐도 아크메드라비구나.
<laughs> 다 박아놓는다고.
예, 그래서 이런 걸 뭐 좋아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그러면 이제 옆에서 봐도 아크메드라비, 뒤에서 봐도
뒤에서 봐도 아크메드라비. 그렇다고 또 메인은 또 귀여운 애기가.
이렇게 딱 있으니까 너무 잘 어울리세요. <laughs> 예, 진짜. 그럼 실제로 우리가 그 어떤 옷들이 좀 히트를 치고 있는지 한번 좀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맥랩님이 입고 있는 이 아이템.
어떻게 보면 저희 시그니처 아이템이면서도 연예인분들도 제일 많이 좀 착용을 해주셨고, 그리고 네네, 맞습니다.
역시 연예인분. 예.
맞습니다. 매출적인 측면에서도 뭐 단연 독보적인 1등을 좀 네, 차지하고 있습니다.
아, 이 아이템이요.
예.
맞습니다.
오.
네. 아이템 하나로만 뭐 한 저희가 91억 정도?
91억.
네, 91억 정도.
까지도 계속 잘 나가고 있는 아이템이고,
우와.
20만 장이.
네, 엄청 많이 팔려요.
21만 장 정도 팔렸으면 진짜 대박이네요.
맞습니다. 네.
네.
실제로 그 면세점에서 한 번에 최고 얼마나 많이 사갔어요?
네네. 면세점 집계로는 한 분이 이제 5만 불. 네,
5만 불이요?
5만 불, 5만
5만 불.
5만 불이면은
5만 불,
불이면 1,200원 하면 얼마예요?
6천만 원 정도 정도.
6천만 원.
6천만 원?
네.
네네.
와.
한 번에 단발성으로 제일 많이 구매해 가셨습니다.
와.
네네.
저희 처음부터 저희 브랜드가 해외에서 이제 resell로 이제 구매가 이어져서 지금처럼 이제 정말 많이 팔리기 전에는 저희 후드를 10만 9천 원에 구매해 가신 거를 38만 원 이렇게도,
야. 네네네.
와, 이거
네.
네,
38만 원이요?
네, 초반에는 이제
초반에는 맞아요.
10만 원짜리를 38만 원에 다시 재판매할 만큼 한정판이란 말이에요. 아크메드라비에서 한정판은 어떤 게 있나요?
저희가 세서미 스트리트라는 미국 브랜드와
오, 여기
엄청 유명합니다.
디즈니, 네.
이거 어떤 것 같아요? 네.
이거 근데 저는 이미 소식을 들었었어요.
아, 그래요?
이게 새로 나왔다.
네네네.
근데 그 다음날 인스타그램에서 이제 한 보니까 아, 어떤 한 사람이 입고 사진을 찍은 거예요.
네. 아니, 벌써?
아, 너무 배가 아프더라고요. 이건 내가 진짜 너무 좋아하는 브랜드인데 아, 얘는 벌써 구매해서 입었구나.
<laughs> 이거에 그럼 한 몇 장 정도 있는 거예요? 네.
5,000장을 저희가 준비를 했는데 반응이 너무 좋아서 추가 좀 reorder를 좀 할까 지금 고민 중이긴 한데, 또 그러면 또 한정판에 또 좀
네.
그죠?
느낌이 안 살기 때문에
그렇죠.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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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네.
저희가 좀 지금 좀 고민은 하고는 있습니다.
네네네.
네.
한국이 낳은 세계적인 스타들도 많지만 한국이 낳은 K-패션 브랜드도 굉장히 가망성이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막 하게 됐어요.
네. 네, 맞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강남 일대에서만 조금 많이 보였거든요.
네. 오.
도련님들이 외제차에서 딱 내리시는데 내리면은 얘가 있어요.
아, 도련님들이. 야. 내릴 때, 예.
이제 인천, 일산 뭐 이렇게 점점 이렇게
네. 네네.
네네.
퍼지면서 외국에서뿐만 아니라 한국에서도 이제 먹히는 스트리트라는 거죠, 사실.
네, 아. 이 사이즈를 봤어, 사이즈를.
네네네.
네. 여기 굉장히 독특한 사이즈가 있어요. 1하고 2밖에 없어요.
아, 맞아요. 사이즈 1, 2.
1은 뭐고 2는 뭐예요?
또 일반적인 브랜드에서 X, small, medium, large 이렇게 좀 표현을 하는데 통용되기는 좀 싫어서 저희는 1 사이즈와 2 사이즈 두 단계로 좀 나눴고요.
네네. 네네네. 네.
1 사이즈가 어떻게 보면 좀 작은 사이즈, 2 사이즈가 좀 큰 사이즈라고 좀 보시면, 네,
아, 그런 거예요?
네.
작은 사이즈는 또 여성분들이나 아니면 좀 옷을 좀 덜 크게 입고 싶으신 남자분들이 입으시고, 이 사이즈는 좀 체격이 좀 있으시거나 아니면 좀 뭐 체격이 크진 않더라도 좀 여유 있게 좀 오버핏을 입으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 사이즈를 좀 입으시고요.
오. 야, 이게 진짜 벌써 뭔가 접근하는 방식 자체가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저도 이렇게 좀 소화가 가능할까요?
아, 그럼요. 이게 제 생각에는 이제 몸이 되게 이쁘세요.
맞아요.
되게 몸 그래서
예, 고맙습니다. 네. 자, 그러면 <laughs> 저는 이 사이즈를 입어야 되나요? 그러면?
그래도 기자님 또 키도 있으셔서
네.
네.
네네네.
네, 이 사이즈를 입으신 게 네네.
이 사이즈. 네, 그럼 뭐가 있을까요? 한번 골라볼까요?
제가 한번 그래도 저희 좀 제일 잘 나가는 제품들을 보시면 뭐 요런 제품과 뭐 맥락님 입으신 뭐 요 제품,
네. 네. 오, 우리 맥랩님은 네네네네네.
그러네요, 그러네요.
뭐 저희 효자 상품 세서미 라인이랑 좀 비슷하긴 하나 이제 뭐
예, 비슷하네요.
이거는 이제
네.
네네.
도너츠 라인으로 이제 저희가 도넛 1, 2, 3, 4로 이제 시리즈처럼 계속 나가는 거고,
도너츠.
네네.
이 라인들은 이제 도너츠 라인들은 계속 이제 best selling 아이템으로 저희 브랜드가 어떻게 보면 도너츠라는 이게 어떻게 보면 저희 시그니처 아이템처럼 박히다 보니까 저희도 이거 시리즈로 계속 잘 나가고 있습니다.
네네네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미지를 이렇게 극대화해서 보여주는 아이템들은 정말 많이 못 본 것 같아요.
그렇죠.
네네네.
네.
맞아요.
이미지가 브랜드화처럼 이제 돼버리는 그런.
네네네네네. 아크메드라비가 전 세계 스트리트 패션에서도 굉장히 선도적인 거 아닌가요?
중화권이나 이제 그 외국 쪽에서도 이제 그 니즈 자체가 귀여운 아이템을 찾고 있는 게 요즘 이제 트렌드 니즈에 그게 좀 잘 맞았더라고요.
아, 맥랩님. 자, 이제 한번 그러면 그 코디 한번 이렇게 한번 해주시죠. 네.
네.
가능할까 근데?
아.
와, 우리가 지금 이걸 입어보니까 장난 아닌 거.
네.
너무 편해.
네, 맞아요. 편해요. 맞아요, 맞아요.
예. 아, 괜히 막 머리 만들면서 오고 막 이러잖아요. 그리고 딱 이렇게 딱 쓰면 되고, 이렇게 딱 이렇게 입고, 이렇게 딱 톤 잡고, 얘만 좀 어떻게. <laughs> 자, 이 아크메드라비 이제 작년까지 500억을 했는데 어떻게 더 확장하실 것인지.
네.
이제 국내에서만 이제 국한돼 있던 사업을 어떻게 보면 이제 해외로 이제 오프라인이랑 온라인 이제 전개를 할 생각이라 올해 목표 매출액은 1,000억 정도로 잡고 있습니다.
1,000억.
네.
와, 대박이다.
와.
오늘 저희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스트릿 패션에 대해서 정말 자세히 이제 알게 된 것 같아요. 특히 우리 래퍼 우리 맥랩님께서 설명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네.
네. 아,
어떠세요? 오늘 이렇게 같이 해보시니까.
실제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브랜드 중 하나인데 여기 대표님들도 만나고 너무 영광적인 자리였기 때문에 뭐 다음에도 우리 박수호 기자님께서 또 불러주신다면은 뭐 한 걸음에 달려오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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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언제든 오세요. 네네네.
예, 그런.
그러려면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구독하고 좋아요를 이렇게 눌러 주셔야 됩니다. 슈퍼리치맨. 그리고 또 맥너겟 TV는 이미 우리 유튜버 업계에서는 우리 선배님이기 때문에 당연히 맥너겟 TV도 구독하고 좋아요 같이 눌러 주셔야 되고요.
아, 예.
K-패션 스트릿 브랜드 아크메드라비를 우리 맥랩님과 함께 다녀왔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